음악이 좋은 방송 KBS KBS Happy FM.
【지웅의 일기】. 초등학교 6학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대학교 2년, 14년이란 시간 동안 많은 선생님을 만났다. 스승의 날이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분은 초등학교 1학년 담임이었던 김재만 선생님이다. 삼남매 중에 막내였던 나는 공부도 잘하고 성격도 밝은 누나 형과 달리 내성적이었고 혼자 노는 걸 좋아했다. 친척들이 집에 놀러오면 방에 숨어 있거나 자는 척을 하기도 했다. 이런 내 성격은 초등학교 1학년 때 심해졌는데 낯선 환경이 무섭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는 게 겁이 나서 입학식 날 울면서 학교에 갔다. 등굣길은 매일 전쟁이었다. 아침마다 할아버지께서 집 앞까지 나오셔서 야단을 쳤고 난 억지로 학교에 갔다. 조용히 학교 생활을 한 지 일주일이 지났을 무렵 김재만 선생님께서 선생님 책상 바로 옆에 내 책상을 가져다 놓았다. 앞으로는 그 자리에서 공부하라고 하셨다. 지웅이는 키도 크고 잘생겼고 남자다워. 넌 뭐든 잘할 수 있어. 자신감을 가지렴. 하시며 반장을 시켰다. 처음엔 선생님의 관심이 힘들었다. 하지만 반장을 해보니 책임감도 생기고 친구들과도 쉽게 친해졌다. 무엇보다 선생님 옆자리에 앉아서 공부를 하니 늘 1등을 했다. 그때부터 성격이 조금씩 바뀌었고 학교 가는 게 즐거워졌다. 시간이 흘러 나는 46, 세 아들의 아빠가 됐다. 둘째 아들이 요즘 어린이집에 다니는데 아침마다 가지 않겠다고 떼를 쓴다. 아버지는 날 닮았다며 놀리신다. 난 아들의 마음이 이해가 돼서 혼내기보단 달래주려고 노력한다.
어릴 적 내 이야기를 해주면 우리 아들도 생각이 바뀌지 않을까. 자신의 옆자리를 내어주시고 반장을 시켜주신 김재만 선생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것이다. 오늘따라 선생님이 더 많이 보고 싶다.